두 번째 이제 교육감 선거 이슈에서 이제 저희가 요즘 좀 많이 논의가 되고 있는 내용이 학생 인권 조례에 대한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교권 추락의 이슈가 이 학생 인권 조례에 의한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일단 사교육 업계에서 또 나오셨으니까 우리가 어, 학생 인권 조례로 인해서 교권이 추락하는 문제는 공교육에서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했어요. 아니, 공교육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학생들한테 이렇게 무시를 당하는 것이지 꼭 이게 학생 인권 조례의 문제 때문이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됐어요. 어때요?
근데 학생 인권 조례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네.
이게 편한 쪽으로 가는 거는 편하게 가는데 어려운 걸 다시 이제 타이트하게 조이려고 하면 쉽지 않거든요.
그쵸. 음, 음.
이게 이제 핸드폰 문제 같은 경우에도 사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준 건 못 벗어. 그쵸? 네. 네네.
이게 핸드폰을 이제 그냥 뭐 쓰게 하다가 거기에서 이제 좀 더 풀리고 풀리고 하는 거는 되게 쉬운 문제인데 그거를 이제 다시 수거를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어떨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희 때도, 저희, 제가 이제 학생 때도 사실 그랬거든요.
네. 음, 음, 음.
학원에서 똑같습니다. 학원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뭐 말씀하신 공교육 같은 경우에서 이제 뭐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데 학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친구들이 배우고 싶어서 오는 친구들이 모인 곳이고 그리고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긴다면은 사실 이제 퇴원을 시키는 경우가 많죠.
네. 음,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사실 이제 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같은 경우에서도 사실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네.
그게 이제 뭐 학생 인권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고 이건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문제인 거지 그게 이제 굳이 학생 인권 조례의 그 문제는 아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다만 이제 학생 인권 조례에서 이게 의무가 생기, 그러니까 권리가 생기면 사실 이제 의무도 같이 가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당연한 부분인데 현재는 이제 너무 권리만 치중을 하다 보니 선생님들의 이제 그런 교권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굉장히 좀 땅에 떨어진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예,
생각을
음, 음, 음.
저도 그, 그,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네.
학생 인권 자체가 교권 추락이라고 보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음, 음.
대개 이제 교권 추락의 큰 원인을 세 가지 든다면 최근에 사회 환경의 변화에 따라 인터넷이 발달하고 그러면서 기, 과거에 비해 현재는 교사에 대한 의존도가 약화됐어요.
세 가지요. 네. 음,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교사를 이제 쉽게 생각하는 거죠.
네.
두 번째가 최근에 학부모들이 이런 정보를 공유하다 보니까 교육의 현장에서 많이 개입을 합니다. 학부모의 과도한 개입은 그만큼 교권의 추락의 원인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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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번째가 이제 불완전한 법률의 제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대표적으로 이제 어, 아동복지법이라든가 아동학대법 그런 조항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어, 추상적 조항을 가지고 예, 예컨대 정서적 학대 이런 거 가지고 학부모가 그걸 고소를 하고 그럼 그 절차에 굉장히 시달린 교사가 뭐 극단적 선택을 한다든가 뭐 교사 자격을 포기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네. 네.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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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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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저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비일비재해지는 거죠.
이제 교사의 이제 자존감에 대한 문제가 떨어져 버리면 이게 사실 이제 뭐 모든 힘들, 힘들지 않은 직업이 어디 있겠습니다만은 이게 아이들을 가르친다라는 것 자체에서 자부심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가요? 음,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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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 이런 일을, 이 일을 계속 해야 하나에 대한 것들이 이제 사실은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가 있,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문제들이.
음, 음,
학생인권 조례는 그 자체가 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헌법이라든가 인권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국제인권규약이 있고 또 우리나라 국가인권위원회법에 있는 인권 관련들을 그대로 학생에게 적용해갖고 그냥 조례로 만든 것 뿐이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근데 이제 그 자체를 가지고 교권하고 어떤 배치되는 내용으로 본다는 거죠.
음, 음, 음,
다만 학생인권 조례를 만들면서 단서 조항을 좀 꼼꼼히 안 다루면은 좀 불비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근데 이거를 정치적으로 많이 다뤄요.
그러니까, 네. 음, 음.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금년도 같은 경우에 이제 충남교육청이라든가 서울시 교육청에서 학생인권 조례를 폐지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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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교권 추락의 원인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랬죠. 네.
예, 그 원인으로 본다고 하면서 폐지했지만 그 충남도 교육청이라든가 서울시 교육청은 사실 어, 보수 진영이 우위인 그런 어, 의회를 갖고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마치 학생 인권 조례가 정치적 영향하고 결부돼서 학생 인권과 막 이게 왔다 갔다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 해봅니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학생의 인권에 무- 인권을 이제 우리가 지키려고 했던 노력이 중요한 것이지 그걸로 인해서 뭔가 폐단이 만들어진 건 아니다. 그리고 다만 그것을 또 지금 어쨌든 문제가 발생한 부분들이 있으니 이것은 저희가 좀 뭐 보완을 해서 조금 더 나은 정책적으로의 해결법을 제시해야 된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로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전혁 후보가 어, 학생에게 권리만 주는 것이 아니라 책임과 의무를 같이 부여하는 학생 권리 의무 조례를 제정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좀 결을 갖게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이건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 예, 국제적 규약에 맞게 그 표준을 정했는데 권리를 쓰다 보니까 학생들이 읽어보기는 어, 우리는 권리만 있네 이렇게 착각하기 쉽거든요.
나쁘지 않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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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아까 단서조항 얘기한 것도 그거에 따른 나의 인권, 즉 학생의 인권이 존중받는다고 치면 다른 학생의 인권도 존중받아야 되고 나의 학습권이 보호를 받아야 된다면 다른 학생의 학습권도 보호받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음, 음.
그럼 자연스럽게 교사, 교원의 학습 지도권도 보호, 보장받아야 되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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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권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의무하고 책임도 있어야 돼라는 것을 그쵸 학생 때 인지시켜 주는 것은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